ピールしていかないとね。
仲 間が2倍に増えて 一気に賑やかになりましたわね。
아, 맞다. 쫑이님 저 소드아트 온라인 할 때 보셨잖아요.
やはりオンライン。はい、きっと楽しさも2倍ですよ。
자, 파티 편성에서는 멤버를 교대할 수 있습니다. 조작 캐릭터가 되는 리더도 자유롭게 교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작전 지시에서 할 수 있다. 이거 봤었죠? 자, 누구 쓸까요? 굳이 써야 돼? Status 한번 봅시다. 역시 마법사다 보니까 strong 7에 int 32 stat을 갖고 있네요. 유니 같은 경우는 strong이 세고. 와, 롬은 왜 이렇게 세? 37이나 돼. 람은 중간이네요. 어디 그러면 여신들은 33, 44. 느와르가 공격력이 세네요. 블랑은 전형적인 healer 같고 int랑 strong 적절히 섞어가지고 있네. 벨도 그렇고. 네, 이대로 갈게요. 나중에 바꾸던지. 자, 길드 퀘스트 있나 한번 봅시다.
ギルドへ ようこそ。
네, 액션 RPG예요.
クエスト達成だな。お疲れさん。クエスト達成だな。クエスト達成だな。 お疲れさん。
보니까 퀘스트는 그냥 다 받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受注完了だ。頑張ってくれ。
뭐 진행하면서 되는 거는 되는 거고 안 되는 건 마는 거고.
気をつけてな。
자, 피에르 상점 가봅시다.
いらっしゃいませ。これでいいですか？
어? 뭐야? 아, 구입 후에 소지군이구나. 깜짝 놀랐네.
お買い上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무기는 역시 좋은 게 없네요. 아, 이건 뭐 costume <laughs> 아이템이고.
またのお越しをお待ちしております。
자, 퀘스트 진행이 여기 누구냐 너? 아, 벨이야? 아, 벨이 저렇게 나오는 거야?
次の方、お入りください。
おお、本当に懺悔室がある。ゲームやアニメでよく見るやつだ。国会って言うんだよね。
아, 여기는 그 고해성사하는 이벤트인가봐요.
本日はどうされましてですか？
ああ、懺悔、懺悔か。あ、そうだ、私ね、最近全然働いてないんだよね。だってずっとゲームしてるもん。昨日もちょっとお小言もらっちゃったし、悪いなぁとは思ってるんだ。お役所手続きやクエストとかのお仕事は他の人がやってくれる。ゲームも大好きだけど、外って気持ちいいよね。
네, 이게 오늘 전까지는 사실 신작이 그다지 없어가지고 게임을 좀 느긋하게 하고 있었는데 오늘부터 좀 바빠지겠어요.
それに美味し いものも食べたいし。
다음 주에 당장 이스 8이 나오니까 그 전까지 엔딩을 봐야겠죠.
外の世界。
그래서 내일부터는 뭐 두 개씩 쪼개서 안 하고 오후 6시나 7시 때부터 그냥 계속 요것만 하겠습니다.
私ももっと行って みたいです。
そっか、ザンゲちゃんはゲームの NPC だもんね。どうやったら NPC はゲームの 外に出ら れる のかな。
그리고 이스도 빨리 깨야 돼. 그거 나오니까요.
ザンゲちゃんと言いますのは？
페르소나 나오니까.
シスターさんのあだ名だよ。懺悔室にいるから。画面の中に入りたいっていう人はよくいるけど、出たい場合もどうしたらいいんだろうね。私、どうすればザンゲちゃんのお願いを叶えられるか、もっと考えて。それじゃあ、また遊びに来るからね。
근데 일본 RPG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참 좋은 한 달이 될 것 같네요.
外の世界というのは街の外。
아, 페르소나요?
あくま でアルスガルドの世界のことだったのですが。
페르소나 지금 예약 판매 시작했습니다. 6월 8일.
おっと、言い忘れるところでした。ああ、女神様。
아, 지금 일본 RPG 팬분들은 아주 다른 거 그냥 다 꺼지라고 그러고 페르소나 5만 다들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どうか迷える か。
잠깐 보고 갈까요? 여기 나왔죠? 페르소나가 여기 있네. 아, 저는 DL로 할 거라? 저는 DL로 할 겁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사실 분들은 서둘르셔야 벌써 끝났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소디나님 안녕하세요. 아, 소디나님이 뭐 사셨다는 거는 별로 놀랍지 않아요. 거의 <laughs> 나오는 모든 게임을 사시기 때문에 <laughs> 아, 그냥 플스4로 나오는 게임은 다 가지고 있다고 <laughs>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뭐라는 거야 이거? 아, 이상한 짓. <laughs> 푸귀여워 내 푸귀여 귀여워 내 푸귀여. 뭐라는 거야 이거?
맞아요. 저도 오늘 이거 하기 전까지 할 게 없어가지고 마리오 카트만 출장하고 있었죠. 그래서 손이 너무 아파. 마리오 카트 계속했더니 아우, 나 지금 손이 너무 아픕니다. <laughs> 자, 어쨌든 그렇고요. 자, 이제 메인 이벤트 진행해볼까요?가 아니고 여기 또 여기 보니까 후보생들 한 명씩 캐릭터를 설명해주기 위한 이벤트인 것 같네요. 이건 또 뭐야? 아, 새로 쓰기. <laughs> 유니짱 항상 함께 놀아줘서 고마워요. <laughs> 대단한데? 앞으로도 계속 사이좋게 지내준다면 기쁠 거예요. 근데 이게 잠깐 잠깐 할 때는 그렇게 그걸 몰랐는데, 그리고 사실 젤다 할 때는 그렇게 불편함을 사실 못 느꼈었는데 요번에 마리오 카트를 하루에 한 8시간씩 하다 보니까 와, 손이 너무 아프네요. 자, 이제 얘밖에 안 남았네?
皆さん、少しご相談がありますの。妹さんたちも。おお、ギルド名みたいな感じ？いいねいいね。
ネトゲによくあるギルドシステム的なものはベータテストにはないみたいだけど、私たちってギルドメンバーみたいな。
それじゃあ早速今から決めるとしましょうか。何がいいでしょうか。とりあえず思いついたものを言っていけばいいかな。
はいはい、女神通信とかどう？
ひらがなだとちょっと気が抜けちゃうわね。それなら女神通信にしない？
この名前はひらがなじゃないとダメだって。
それじゃゲーム業界っぽい言葉で8 ビットというのはどう？
그래요. 그래서 사실 젤다 했을 때는
個人的には嫌いじゃありませんけれど、今後人数が 増え る可能 性もな く はないですわ。
프로패드의 필요성을 별로 못 느꼈는데 마리오카트하고 이제 손이 아프다 보니까 프로패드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기분이 들더라고요.
確かにそうね。
아니, 프로패드만 사도 괜찮을 거예요.
エグゼド ライバーズとか、
제가 그냥 조이콘으로 하고 있어서
ちょっと熱血す ぎるかな。自分一人だったらなんとか招待と かなんとかアーミーみた いな名前 にしちゃうけ ど、8 人パーティーの名 前と なると結構難しいわね。
사실 그 조이콘의 디자인이라는 게 그렇게 8시간씩 9시간씩 하라고 만든 디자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손이 아픈 것 같아요.
女神が8人いるから、
メガミーズ？守護女神。かわいいけど、ひらがな NG って言われちゃったしな。
ゲーム業界の守護女神のことでしたら、コンソールパトロンユニット、略して CPU と呼ぶことがありますわ。
아, 그 CPU가 이 CPU였어?
むむ、今の略称の方、私は結構好きで。
そうね。私たちは守護女神なわけ。
短くて呼びやすいし、ゲーム感も出ていると。
CPU？それなら難しくないわ。私もちゃんと覚えたよ。ううん、特に反対意見はなさそうですね。それじゃあ、私たちのパーティー名は CPU に決定。
もっと悩むかと思いましたけれど、一気に決まってよかったですわね。
CPU로 파티 이름을 정하고, 따로 둘러볼 게 없네요. 바로 갑시다. 아, 테티오 신전으로 갈 수 있게 됐네요.
行きますわよ。
ガンガン進んじゃうよ。
킹오파요. 뭐야? 아, 이벤트?
ちょっとネプテューヌ、どこへ行くつもり？
せっかく新規が手元にあるし、選択肢もバッチリ出てるしで気になっちゃってさ。
そんなの、時間が丸損になるだけよ。四つ。
でもでも、何かあるかもしれないです。
ご判断はお任せしますので、お好きになさいませ。遺跡で 稼ぎついで に祭壇を。
아, 여기 제단이 있는 곳이라고? 뭐 제단이나 한번 보러 가죠 뭐. 네, 길드 퀘스트 안 생겼더라고요. 한번 가봤는데 없더라고요.
いいものを見つけましたわ。
아, 역시 시야는 실패야.
これは伝説の。違 いましたわ。
와, 맵 장난 아닌데? 잠시만요. 그럼 맵을 이렇게 볼 게 아니고, 아, 이렇게 스타트 누르니까 전체 맵이 나오네요. 어우, 복잡해. 느낌표 있는 대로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길은 아무래도, 아, 이렇게 하고 가자 그냥. 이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잠깐만, 데미지가 지금 무시무시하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 잠깐, 2873? 야! 맞아, 이거? 맞아요? 여기 지금 해도 되는 건가요?
無 駄ですわ。
아, 데미지 안 들어가잖아. 잠깐만, 자, 빠져, 빠져, 빠져.
大丈 夫。今回復するわ。
여기 지금 오는 게 아닌가 봐요.
いいものを見つけましたわ。
아니구나. 빠져, 빠져, 빠져. 도망가, 도망가. 자, 그럼 여기가, 아니라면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야? 여기 아닌가 봐요? 잠깐, 맵이 없는데, 그럼?
まさかここまでダメージを受ける。
야, 582. 잠깐, 돌아갑시다. 어디야? 이쪽이구나. 여기 아직 오늘 올 때가 아닌가 봅니다.
戻りますわよ。
여긴 아닌 것 같아요. 자, 근데 갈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었잖아요? 뭐 한번 더 보죠. 응. 쇼컷. 네, 알프 평야, 로기산 기슭, 태투 신전. 뭐야?
行きますわよ。
방금 거긴 아무리 봐도 지금 가야 될 때가 아닌 것 같았는데. 퀘스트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고블린이나 스켈레톤 같은 강적과 싸우고 싶어요.
ギルドへようこそ。
퀘스트가 생겼네. 뭐야 이거. 블리츠메이츠를 로기산 기슭의 정상에 있는 대검을 휘두르는 거인 이야기. 실력 있는 전사가 몇 번이나 도전했는데 아무도 이기질 못했대요. 갑시다.
受注完了だ。頑張ってくれな。ギルドへようこそ。気をつけてな。
이걸 진행시켜야 다음 퀘스트가 나올 수도 있어요. 로기산 기슭.
行きますわよ。
별로예요. 네, 봤는데 별로라서 그냥 기본 옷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으니까 혹시 뭐 옷 입혀주세요 라는 분 계시면 입힐 수는 있는데
見切りましたわ。えい、来ましたわ。
それ、この。
そこですわ。一気 に決めますわよ。
얘들도 안 뜨네? 쬐끄만 애들만 뜨나봐.
この、どうでしょうか、この。
てや、まだですわ。行きますわ。それ、
그렇지 않습니다.
いつの間に。
まだですわ。
저는
うわ。
사용하기가 편해서 배를 하고 있을 뿐이에요.
いい
ものを見つけましたわ。
아, 입혀드릴까요?
使いますわね。
그러죠 뭐.
使いますわね。
아, 잠깐만! 아, 세모 아이템이었지? 나 왜 이거 먹고 있냐? 그럼 요청이 있었으니 입혀드리도록 하지요. 아, 별로, 벨은 괜찮은데? 괜찮잖아, 벨. 애널라이저는 뭐야? 저거 뭐죠, 저거? 아, 스카우터야? 아, 이거 다 안경 계열이구나. 이거 괜찮은데? 한번 입혀보자. Z, Z. 앞으로 좀 튀어나오고, 밑으로 좀 내리고. 이건가? 아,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렸으면 좋겠는데? 아, 5, 5, 5씩밖에 안 내려가나봐요. 아이, 별로야! 구려!
これは伝説の。思いましたわ。えい、それ。
아, 이게, 아, 경험치를 바 형태로, 아, 표현을 안 해놓은 거는 참 별로네.
それでよかった。
확실히, 레벨이 오른 효과가 있긴 하네요. 잘 죽네! 야, 저 자폭부터 자폭.
いいものを見つけましたわ。
그렇지.
行かないわ。
止まってみるわ。
行かないわ。
아, 아파.
そこに。
아파, 이!
行かないわ。
아, 근데 시점은 정말 실패야, 이거.
これで終わりよ。
どうだ成功。このくらい平気よ。
まあ、レベルが上がったようですわね。と、
<clears throat>
えい、それ、
자, 뭐,
そこ、それ、
제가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겠죠, 뭐.
決める、決める、決める。
もらいましたわ。
どうだ成功。
そこ、そこ、
これで。
受け止める。
맞습니다. 아, 미설님이 아주 제 마음을 아주 잘 아시네.
いいものを見つけましたわ。
아, 저 반짝반짝거리는 게 그게 각성인 것 같죠?
えい、せい、えい、これで決めるわ。それ、行きますわ。
자, 몹 하나 잡을 때마다 15 경험치가 오르죠? 자, 레벨 하나 오를 때 필요한 요구치는 어느 정도인가요?
自分が決めるわ。この。
699? <clears throat>
や。
그럼 한 마리 잡으면
狙いましたわ。
15씩이니까
それ、まだですわ。
40마리 잡으면 되는 건가요?
逃がさない。
これ好き。
네, 그래서 힐을 내가 하려고 일부러 벨이 좋은 점이 사용하기도 편하고 힐 스킬도 있어서 벨이 좋은 것 같아요.
一気に決め ます わよ。
어? 저거 뭔데 게이지가 막 떨어지죠? 이건 뭘까요? 각성은 이건데? 아, 이거 숫자가 계속 올라가나 보다. 이거 채우면. 그런 건가? 보죠 뭐.
回復をお願い。私が。待っている場合じゃないわ。そこに。決める。決める。
これは伝説の。違いましたわ。まだですわ。
저것들 멍청해서 밑에서 또 저러고 있죠? 아니, 다 올라와. 다 올라와. 올라와! 이 바보들아! 저 밑에서 뭐하고 있는겨?
いますわね。それ。
맞네요. 게이지가 두 개 찼네.
これは。
근데 확실히 작전을 방어가 우선으로 해놨더니 힐 자주 하네요.
これからよ。そこに。
아, 저 자폭, 자폭, 잡어! 잡어! <laughs>
アイテムですわ。
직접 힐한다.
これで。そこね。
근데 자폭, 아까 자폭 맞고 죽어버렸어. 근데 지금 죽은 사람을, 아이, 가드 했는데?
この。
그렇지. 저스트 가드.
決める。それ、この。
아, 어느 쪽이었지?
소디나 3분의 1님 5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헐.
뭔지 몰라도 자폭 잡아라 물결표 물결표.
저거 맞고 아까 죽어가지고. 아, 고맙습니다.
決める、決める、そこね。
네, 최근에 제 방 들어오기 시작하신 분들은 소디나님을 잘 모르실 겁니다.
こね。
거의 제 타이틀 값을 대주시고 계시는.
こね。
아, 감사합니다, 소디나님.
これでどうかないわ。ガード成功。
확실히 아까 전엔 애들이 되게 셌는데 내가 익숙해진 것도 있겠지만 좀 편해졌네요.
このくらい平気 ね。しっかりして。
레벨도 오른 것 같고. 네, 회장님,
決める。
두목님.
それ、この。
아, 근데 얘들 다 잡으면서 가야 되나요? 그냥 퀘스트만 하러 갈까?
それ。
지금은 좀 스토리부터 진행시키고 싶은 기분이 있는데. 아! 야, 힐 좀 해.
弱っている場合じゃない。
그렇지, 잘한다.
これで、これで。ガード成功。
근데 확실히 온라인 게임 같은 느낌은 있어.
いつの間に。
네, 그래서 잡고 가겠습니다.
新芽でこれで。逃がさない。
아무래도 사양서 개념은 없어진 것 같아서 장비 업그레이드는 어떤 식으로 하게 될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사실 넵튠 원작 같은 경우는 사양서가 거의 게임의 90%라고 봐도 될 정도로 중요한데. Come on! Come on! 아, 어려워 어려워. 저스트 가드 하기.
決める。
隙だらけですわ。これでももらいましたわ。
자, 스킬 또 생겼나 볼까요? 생긴 거 없네. 잠깐만. 길이 어디냐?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 밑에 메두사.
それでこれで終わりよ。チャンスですわ。
그리고 방금 전에 그 유리 깨지는 모습 같은 거 있잖아요.
いきますわね。
자, 이거 각성 게이지 잘 차는데 그냥 한번 써볼까?
私に勝てるとでも思っていますの？隙だらけですわ。隙だらけですわ。
아, 왁 세지고 그렇진
弱っている場合じゃない。
行きますわ。
않구나.
大丈夫。
ええ、
汚いわ。
조금 세지네요.
隙だらけですわ。もう終わりですね。
それ。
ええ、いいものを見つけましたわ。
모이면 쓰고 모이면 쓰고 뭐 그런 식으로 운영하면 될 것 같네요. 뭐 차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行きますわね。そこ、それ。畳みかけますわよ。
決める。
そこ、
決める。
それ。このまま
이게 그리고 온라인 게임 비슷하게 만들라고 했으면 인터페이스 설정도 좀 더 자유롭게 해놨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行きますわ。レベルが上がったようですわね。アイテムですわ。
얘를 부담스러운데?
それ。
아, 좋긴 좋구나. 자, <laughs> 어쨌거나.
これで終わりですわ。そこですわ。せい、や、当たりませんわ。
決める。
この程度ですわ。
そこね。これで。
行きますわ。
そこね。
それ、や。
決める。これで。これで。
せい、てや、
에헤헤.
それ。畳みかけますわよ。
이게 로콘을 안 하는 게 더 하기 편해.
そこ。
그쵸? 보기도 편하시죠? 아까 로콘 했을 때는 화면이 너무 막 획획 돌아가고 막.
ですわ。
네, 로콘은 그냥 속성 볼 때만 씁시다.
これで。これで。
원래 플레이하기 편하라고 있는 게 로콘인데, 로콘을 했을 때 플레이하기가 더 불편해요.
いいものを見つけましたわ。
저 발판, 어떤 발판이 있었나?
어? 떨어졌어. 어디로? 야, 다시 올라와야 되는 건 아니겠지? 어? 얘들은 뭔가요? <clears throat> 다른 플레이어들인가봐요. 아이, 어미에 냥자 붙이는 <laughs> 캐릭터가 또 나타났다, 냥.
これは伝説の。違いましたわ。
뭐야 저거? 뭐하냐 너. 아, 로콘이 안 되네? 156. 15,900? 하긴 뭐 아까 1700을 잡긴 했는데 데미지가 159 들어오는 거 보니까 뭐 못 잡을 건 아닌데.
見切りましたわ。
使うの。
ここまでダメージを受けるの。
못 잡을 거 맞나?
これで終わりですわ。これで
야, 힐해, 힐! 멍청아, 힐하라고.
C メディック。
아, 이런 애는 브레이크를 빨리 계속 해야 돼.
それでセット。火の力を、火の力を見切りましたわ。
네, 브레이크.
後悔させてあげますわ。なんですって。
근데 데미지가 별로 아프진 않네.
それいませんわ。そこ。見切りましたわ。
그렇지, 저스트 가드.
そこ。皆さんを強化、皆さんを強化いたしますわ。
이거 버프구나.
それ。それ。